지난해 이용객이 역대 가장 많았던 청주국제공항이 새로운 기회를 맞았습니다. 정부가 진행할 공항 활성화 연구 용역에서 활주로 신설도 검토될 전망이어서 시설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충청북도와 국토교통부는 오송 철도 클러스터 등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한자리에 마주 앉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국토교통부는 청주국제공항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의 뜻을 밝혔습니다. 올해 국비 삼억 원이 배정된 청주국제공항 활성화 방안 용역 마무리 전이라도 시설 개선에 나서겠다는 겁니다.
시월 초까지 중간 결과를 빨리 받아서 중간 결과의 토대 하에서 내년 예산에 반영을 시킬 수 있는.
국토부의 의지는 조만간 시작될 연구 용역에 그대로 반영됐습니다. 애초에 연구 용역은 시설 개선에만 맞춰졌었지만 충청북도의 요구사항이 대거 반영되면서 공항 접근 교통 인프라 확대에서부터 연계산업 육성 방안 등 청주국제공항 위상 강화로까지 확대된 겁니다. 숙원 사업인 시설 개선에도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활주로 연장과 재포장, 여객 화물터미널과 주기장 확충뿐 아니라 현재 운영 중인 활주로 두 개 외에 추가로 신설하는 방안에 대한 적정성 검토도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추후에 청주공항이 중부권 거점공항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뭐 전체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보자 이런 차원에서.
이천십사 년 청주국제공항은 국토교통부가 추진한 청주공항 활성화 재기획조사 결과에 따라 천억 원 규모의 시설 개선이 추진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